NC 다이노스의 6회 말입니다. 박대원.
선두타 출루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3구 변화구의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2구 3구 4구 느린 커브로 꽂힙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시작이 되겠습니다. 변화구 타이밍 뺏깁니다. 그래서 콜업이 됐습니다만 1군에서는 아직까지 콜업이 확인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남아있다가 앞쪽으로 전달이 돼야 돼요.
자, 12구 돌았다는 판정입니다.
빗맞습니다.
막을 수 있는 완벽한
블로킹 삼진아웃.
마이크 터크만 점점 5개 뭐 튀라면 튀어도 그렇죠.
원볼 투 스트라이크 터크만 스윙 삼진아웃.
다섯 경 소화한 이닝이 다른 팀 끌려 나왔습니다. 조금 떨어졌다 다시 올라간
완벽하게 제가 보기에 던질 수 있는 좌투수였기 때문에
주자가 뛰었고 스윙 삼진.
판의 역할이 줄 일이 하나 없어져요. 스윙.
그래서 이제 포수들이 이제 필요한 거죠. 저 이 나이 좀 낫더라고요. 제가 보기에 여러 가지 블로킹
이제 오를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 네.
카운트.
스윙 높은 코스에 삼진 물러납니다.
올 시즌 정말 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습니다.
스윙 바깥쪽 삼진으로.
역시 확률적으로 볼 때는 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2홀도 기록하고 있고요.
예. 멈춰 들어갑니다.
네, 딱 마지막 점수였어요.
주간 도전을 했던 켈리였고요. 카운트 1-2에서 또 한 번 꽂힙니다.
초구 높은 점 만들어져 있는 지표들입니다. 밖으로 마주합니다. 풀카운트 스윙! 그러나 삼진으로 추신수 물러납니다. 타석은 최정 스윙. 3구째 때렸습니다. 파울. 또 한번 막아낼지. 2-2 스윙! 그러나 삼진으로 최정을 돌려보냅니다. 민스의 모습들이 있었고요. 자, 이 경기든 때릴 것 같았던 최주환 스윙! 그러나 이 공은 때리지 못해 최주환 4구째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NC에서 방출된 이후에 LG에 와서 산전수전 다 겪은 그런 베테랑.
스윙 스트라이크!
2루는 충분히 뛸 수 있는 그런 선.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하기 힘들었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떨어뜨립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앞선 타석의 안타.
네, 풀스윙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세 번의 공격이 나무에서
상황에서
허정 선수가 어떻게든 디딤돌을 놔준다고 한다면
파울팁.
서로 이렇게 좀 경쟁을 하면서
6구 스윙 삼진.
지금의 이 점수가 나올 수 있었던 거는 서튼 감독이면서 또 홈런 연결됐습니다.
LG 1패 3홀드 2.57의 평균. 바깥쪽 스윙 삼진.
알아야지만 더 성장하는 단계가 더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예. 9번 타자 이명기. looking 3진.
그렇죠.
예.
그러면
가져갔을 거예요.
그랬겠죠. 스윙 삼진.
12km.
뭐 강한 황대인 주자 뛰고 2루 쏩니다.
때문에 허도환 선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바깥쪽 딸려 나옵니다. 4구 바깥쪽 스윙 삼진.
19개거든요. 생각보다 블루 세이브가 많더라고요.
예, 차세대 거포 오영수입니다. 바운드 튀어. 자, 1 and 2에서 높게.
취한다 그러면
2 and 2 얼어붙습니다. 조금은 바깥쪽에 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3구. 오. 떨어지는 공 KK.
이게밖에 없습니다.
오, 예.
근데 지난해는 좀 많았거든요. 그리고
타석의 정진이 묵직한 바깥쪽. 헛스윙. 2 and 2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